버퍼링 없는 글로벌 질주로 또 한 번 세상을 뒤흔들며 영파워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엔시티 드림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기 보시면 특장가 있거든요. 저기 센터 한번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어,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됩니다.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비트박스 앨범 선 주문만 백사십만 장 기록, 각종 음반 차트 주간 일 위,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며 이 연속 triple 밀리언셀러를 달성하며 글로벌 대세 그룹임을 입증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드림 콘서트에서 시즈니 분들을 만나시잖아요.
네.
같이 무대를 즐길 시즈니 분들을 위한 시즈니 삼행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아, 이런 건 또 우리 런쥔이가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 네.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시,
시작이라는 건
즈, 즈.
즈,
즐거운 거야.
니,
네가 있는 세상에선.
어?
오, 네.
너무 sweet하시네요. 네. 네, 그리고 비트박스에서 재민 씨를 따라하는 안무가 있는데요. 매 무대마다 다른 안무를 하시잖아요.
예. 네.
오늘의 재민표 안무를 살짝 스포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오늘 저의 안무는 아마 프리스타일일 거고요. 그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기분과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의 함성에 의해서 그 나오는 동작이 다 달라지게 될 겁니다.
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 세계 한류 팬 여러분들께 초대의 멘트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한국으로 여행을 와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해찬 씨.
네, 저희 엔시티 드림이 한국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 네,
꿀꿀꿀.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칠 드림표 긍정 에너지로 드림 vibe 가득 담긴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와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